안녕하세요.
Hearts beat
놀고 싶은 개미 놀개입니다.
streets. We
오늘은 보령의 여행지 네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추천지는 죽도 상화원입니다. 자연을 간직한 비밀 정원, 조화를 숭상한다 라는 이름처럼 자연미를 그대로 보존하는 것을 기본 원칙으로 삼은 한국식 전통 정원입니다. 충남 보령에 속한 죽도는 대나무가 많아서 대섬이라고 불렀어요. 원래 해안에서 떨어진 섬인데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남포방조제가 완공되면서 육지와 연결됐다고 하네요. 섬 전체를 하나의 정원으로 가꾼 상화원. 세계에서 가장 긴 이 킬로미터 구간의 지붕형 회랑 덕분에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섬을 둘러볼 수 있어요. 입구에서 회랑을 따라 쭉 가다 보면 약 사백오십 미터 떨어진 곳에 방문객 센터가 있는데 입장료 영수증을 보여주면 떡과 음료를 제공해줍니다.
시원한 아이스 공기차.
회랑이 끝나는 지점에는 한옥마을이 있어요. 여러 지방의 한옥을 이건 복원해놨네요.
아, 옛날에 언니 이거 봐. 이거 지붕이 기와가 아니었어.
어, 일자 모습을 갖다가
이렇게 된 거를 응, 옮겨서 리모델링 진짜 멋지게 해놨다. 그지?
이런 거 가지고 다 이름을
한옥이 계단식으로 배치되어 있어 위치에 따라 전혀 다른 풍경을 연출합니다. 금토일과 법정 공휴일에만 개방하고 동절기에는 휴관한다고 하니 방문하시기 전에 개관 여부를 잘 체크하세요.
파도가 잘 보여? 잘 안 보이는데?
두 번째 추천지는 충청 수영성입니다. 보령 충청 수영성은 조선 초기에 설치된 서해안 방어의 요충지로 서해로 침입하는 왜적을 막기 위해 쌓아올린 석성입니다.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 촬영지라고 하는데 어떤 장면에 이곳이 나왔는지 궁금해지네요. 여기만 봐도 너무 이쁘지 않나요? 계단을 올라가야 해서 힘들어 보이지만 이, 삼 분만 걸으면 금세 영보정에 도착합니다. 올라가는 길에 있는 크고 오래된 나무. 오랜 세월 해풍을 맞으며 수영성을 지키는 수호신으로 그 위용을 뽐내고 있네요.
아, 이뻐. 멋있는데? 음, 뒤에서 찍어야 멋있겠다. 이 바다가 나와서.
수영성에서 내려다보면 오천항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잔잔한 물결과 작은 배들이 사진처럼 이쁘네요.
오천항은 인근 섬으로 가는 여객선을 이용하는 사람과 수산물 판매센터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주차장이 가득 찼어요. 여객선과 낚싯배로 항구가 활기차 보입니다. 저 멀리 갯벌도 보이네요. 이제 영보정으로 올라가 볼까요? 충청수사 일항이 천오백사 년에 세운 영보정은 천팔백칠십팔 년 화재로 소실되어 이천십오 년에 복원했다고 하네요.
우와.
우리나라 다섯 개의 수군령 중 가장 보존이 잘 되어 있는 곳. 자, 이제 앉아서 잠시 쉬어볼까요? 감탄이 절로 나오는 풍경이 펼쳐집니다.
언니 여기 완전히 그림이야, 그림. 너무 이쁘다, 그치?
수영성은 예로부터 빼어난 경치로 많은 시인 묵객들이 찾아와 경치를 즐기고 시문을 남긴 장소라고 하네요. 다산 정약용도 극찬하여 누각에 글을 남겼다고 하는데요.
아, 너무 좋은데?
직접 내 눈으로 둘러보니 절로 이해가 되는 풍경입니다.
응. 하늘이 이뻐. 날씨가 정말 좋다.
이제 여행 다니기 좋은 가을이 왔습니다. 이곳의 멋진 경치를 여러분도 느껴보셨으면 좋겠네요. 나머지 두 곳은 다음 영상으로 확인해주세요.